본 의원은 오늘 우리 경상북도가 미래 성장의 기회를 잡는 동시에 도민의 삶의 안정과 필수적인 균형을 놓치지 않도록 도정의 책임 있는 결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기회발전 특구, 반도체 특구 및 방산 클러스터를 통한 대규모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역사적인 기회 앞에서 아쉽게도 지역 금융의 근간 문제와 국가 산업단지, 배후 주거지역, 환경 문제 및 골목 상권 침체와 같은 민생 현안이 성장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미래 산업 기반 마련, 지역 금융 주권 확보, 도시 주거 환경과 안전망 재건, 소상공인 민생 지원이라는 네 가지 핵심 현안에 대해 도지사님의 깊은 이해와 함께 선제적이고 과감한 결단을 간곡히 요청드리며 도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회발전 특구의 과감한 규제 개선과 신속한 행정 추진 관련입니다. 기회발전 특구 지정은 경북에 안고 있는 지방소멸 위기를 돌파하고 대한민국 첨단 산업을 선도할 역사적인 권한이자 전례 없는 성장의 기회입니다. 경북도는 포항, 구미, 상주, 안동 4개 시군의 특구가 지정되면서 총 13조 7,312억 원의 투자와 6,234명의 고용 창출을 목표로 하는 비전을 제시하였습니다. 기회발전 특구는 지방설계권이라는 행정혁신의 의무이며 과거 중앙정부의 시혜적 지원과는 본질이 다릅니다. 이 특구에는 지방정부가 규제 특례를 직접 설계하고 제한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은 지방주도형의 정책혁신 패키지로 중앙정부의 지침과 법령 확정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행위에서 벗어나 경북이 주도적으로 규제를 혁파하고 인센티브를 선언하는 속도전을 펼쳐야 할 행정적 책무를 의미합니다. 성공적인 투자의 유치의 핵심은 타 시도를 압도하는 과감한 인프라 투자와 행정 절차 간소화에 대한 도정의 의지를 얼마나 빠르게 보여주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또한 중앙정부의 최종 확정이 지연되더라도 경북도는 지방설계 특권을 활용하여 즉시 자체 재원으로 조성한 재정적 마중물을 투입해 투자 유치의 불확실성을 해소해야 합니다.
그러나 2024년 6월 특구 선정 이후 상당한 시간이 흘렀으나 현장의 기업들에게는 선언만 있고 재정적 결단은 없는 행정적 답보 상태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투자 유치의 경쟁은 속도의 싸움이며 미온적인 행정 태도는 투자 기업들에게 경북의 의지 부족이라는 치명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3조 투자의 골든타임 사수를 위해서는 국비에 의존하는 소극적인 자세에서 벗어나 경북도가 주도적으로 판을 짜는 대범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에 도지사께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기회발전특구 내 규제 특례를 최대한 빠르게 적용하고 국비 확보와 별개로 도비 재원으로 기업의 신속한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는 구체적인 마중물 계획과 선제적인 인프라 지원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기회발전특구 운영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비효율적인 행정 절차와 각종 규제들을 지방설계 특권을 이용하여 파격적으로 간소화하면서 기업들이 체감할 수 있는 원스톱 행정 지원 시스템 구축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은행 구미지역본부 설치 관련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구미시는 대한민국 산업화의 상징으로 1969년 국가산업단지 조성 이후 수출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해왔습니다. 현재도 경북 지역 내 총생산 1위로 경북 수출액의 절반 이상을 책임지는 핵심적인 산업도시입니다. 또한 작년 연말 기준으로 전국 기초자치단체 중 수출액 11위, 무역수지 4위로 대한민국 제조 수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제적 위상과는 달리 금융인프라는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미에 소재했던 한국은행 구미 지점은 1986년 개소해 2004년 지점으로 격상되면서 지역 산업과 금융기관, 중소기업을 지원해왔으나 2007년도에 경영 효율화 명목으로 폐쇄되었고 관련 기능이 대구 경북본부로 이관되었습니다. 문제는 정책자금 배분이 대구 경북본부의 광역단위 체결을 거치게 되면서 구미시의 산업구조에 맞춘 신속한 금융 대응이 어려워졌고 구미의 경제 효율성을 오히려 약화시켰다는 점입니다. 구미보다 경제 규모가 작은 기초자치단체 여전히 지역본부가 유지되는 곳도 있습니다. 구미의 1인당 GRDP와 수출액이 이들 지역보다 월등히 앞서가고 있지만 정작 금융 인프라는 뒤처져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경북의 미래는 신공항 경제권과 함께 열리고 있습니다. 그중에 구미는 신공항과 직선거리 10km에 불과한 인접 지역으로 향후 물류수출, 항공, 방산, 반도체, 2차전지, 로봇 산업의 전진기지 역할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산업은 단연 반도체, AI, 방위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미는 이미 관련 산업에 대한 기반과 경쟁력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신규 투자와 산업 확장을 통해 글로벌 중심지로 도약할 여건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산업 경쟁력은 생산시설과 기술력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기업의 투자와 성장 그리고 혁신 생태계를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지역의 금융 인프라 확충이 필요하며 특히 정책금융 제공과 실물 경제 분석 능력을 가진 한국은행의 역할이 필수적입니다. 내륙 최대 규모의 국가 산단을 보유하고 있고 전국 최상위권 수출 실적을 자랑하는 구미시에 이제부터라도 금융 지원 인프라를 경제 규모에 걸맞게 확충해야 할 때입니다. 2007년 한국은행 구미 지점 폐쇄 이후 지역 산업과 금융기관은 구조적인 면에서 불이익을 받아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기관의 기능 배치 문제가 아니라 경북 산업 경제의 반응성과 지속 가능성을 좌우하는 중대한 과제입니다. 이에 도지사께 질문하겠습니다. 한국은행 구미지역본부 설치 필요성에 대해 중앙정부 및 한국은행에 공식적으로 요구하고 논의할 의지가 있으신지 입장을 밝혀주시고 향후 계획을 명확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공배달앱 먹깨비 지원 재개 관련입니다. 코로나19로 자영업자의 생계가 극도로 위협받던 시기 경북도는 소상공인의 중개수수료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서 공공배달앱 먹깨비 지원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2021년 9월부터 2024년 12월까지 도내 20개 시군을 대상으로 도 차원의 예산 지원과 홍보 운영비 보조가 이루어졌으며 이는 소상공인의 부담을 실질적으로 줄이고 지역 내 소비가 다시 지역 경제에 순환될 수 있도록 하는데 의미 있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2024년 말 경북도는 먹깨비 사업에 대한 재정 지원을 종료했습니다. 당시 낮은 이용률과 지역 간 활성화 편차 등 한계를 근거로 지원을 중단했으나 도내 12개 시군은 필요성을 체감하고 자체 예산을 투입하여 사업 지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로 인해 지역별 지원 격차가 심화되었고 공공배달앱 정책의 체계성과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공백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국내 배달앱 시장은 광고비와 중개 수수료 인상이 지속되는 가운데 소수 플랫폼 업체 중심으로 시장을 장악한 독과점 구조로 인해 자영업자의 생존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는 플랫폼을 이용하지 않으면 매출 확보가 어려운 구조 속에서 높은 수수료를 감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시장의 힘이 특정 사업자에게 집중될 경우 그 비용은 결국 영세 자영업자와 지역사회 전체가 부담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 공공배달앱은 민간 배달앱과 단순히 경쟁하기 위한 사업이 아니라 공공재정 지원을 통해서 왜곡된 시장 구조를 완화하고 지역경제의 순환성을 회복하는 공공조정 플랫폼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공공배달앱의 가치는 민간 플랫폼 사업자를 압박하는 것이 아니라 거래 구조와 시장 질서를 조정하고 경제 회복을 위한 공공성의 역할을 이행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은 지역경제의 기반이자 경북의 일상을 지탱하는 생활의 주체입니다. 소상공인의 부담을 줄이는 이는 곧 지역 주민의 생계를 보호하고 지역 경제를 지키는 일입니다. 본 의원은 이제 경상북도가 다시 한번 공공의 조정자로서의 역할을 회복해야 할 시점이라고 판단합니다. 이에 도지사께 질문하겠습니다. 공공배달앱 재정지원 및 운영 체계를 도 차원에서 재정비할 의지는 있는지, 또한 도 전체 지원이 여의치 않다면 필요성을 느껴 자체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12개 시군에 대해 도비 지원을 검토할 의향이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미 국가산업단지 배후 주거지역 환경개선 관련입니다. 본 의원은 경상북도의 눈부신 경제성과 이면에 감춰진 가장 어둡고 위험한 민생 현장 개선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바로 경북 첨단 산업의 중심인 구미국가산업단지 배후 주거지역 슬럼화 문제입니다. 도지사님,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미시는 명실상부 경북 경제의 기둥이자 수출의 심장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 근로자들의 생활터전인 국가산업단지 배후 주거지역 환경은 매우 열악하고 심각한 상황입니다.
2024년 경북도 총 수출액에서 구미시가 차지하는 비중은 52%로 경북 경제산업과 수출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구미지만 그 근로자들의 생활 터전인 국가산업단지 배후 주거지역 환경은 매우 열악하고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제3단지 배후 주거지역 일대 주거 환경은 사회적 재앙 수준으로 전락했습니다. 지난 1990년대 산업발전과 함께 대규모로 공급되었던 이 일대의 원룸촌은 현재 심각한 노후화와 함께 공실률 폭증 사태를 맞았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지역의 원룸 공실률은 최고 50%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원룸 공실은 단순히 빈방이 늘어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지역 상권의 몰락으로 인한 상가 폐비 증가와 사회적 위험군의 유입 증가로 도시 전체가 슬럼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한 행정안전부의 생활안전지도에도 이 지역은 치안 및 여성 밤길 안전 주의 구간으로 다수 표기될 만큼 위험도가 높습니다. 또한 원룸 밀집 지역 내 자살 시도와 고독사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실제 안타까운 사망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어 매우 상황이 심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5년간 구미시 원룸 밀집 지역에서는 33억 상당의 필로폰 제조 사건, 20대 남녀 3명 사망 사건, 불법 성매매 영업, 원룸 내 살인 및 폭행 치사 사건 등 인간의 생명이 위협받는 극단적인 사회적 현상들이 매년 끊이지 않고 발생했습니다. 본 의원은 이미 2023년 8월 도정질문을 통해 이 지역의 원룸 공실률과 슬럼화의 심각성을 지적하고 경북도 차원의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나 2년이 훌쩍 지난 지금 상황은 전혀 개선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도지사님, 이 참담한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제는 단순히 주거복지 차원을 넘어 경북의 미래 발전을 가로막는 심각한 저해 요소가 될 것입니다. 최근 경북도와 구미시가 총력을 기울여 추진 중인 반도체, AI, 방위산업과 같은 미래 핵심 산업을 유치한다 한들 정작 그 핵심 인력들이 거주해야 할 거주지가 낡고 완전히 무너진 곳이라면 그들은 경북이 아닌 인근 대구에서 출퇴근하게 되고 경북의 인구는 점점 줄어들어 지역 상권은 몰락하게 될 것입니다. 도지사님, 경북 수출 1위 도시의 주거 환경 개선은 더 이상 구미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경북 산업의 경쟁력뿐만 아니라 인구 감소 문제와도 직결되기에 경북도가 직접 나서서 해결해야 할 최우선 현안입니다.
도지사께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이 지역을 생활안전특별구역 지정 추진 계획과 노후 원룸에 대한 범죄 예방 환경 설계와 함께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주거 환경 개선 및 통합안전 프로젝트를 추진할 계획이 있는지 명확히 밝혀 주십시오. 둘째, 공공에서 이 지역의 공실인 원룸을 매후 개발하여 청년주택 등 공공사업을 시행함으로써 제3단지 근로자들이 경북을 떠나 더 이상 대구에서 출퇴근하는 일이 없도록 양질의 주거환경을 공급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의견과 향후 계획을 명확히 밝혀 주십시오. 이상으로 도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